뭐야, 다시 먹어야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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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에
밥이 많아. 시원아. 어, 사랑아.
뚜껑이 있는데요?
어, 우리 사랑이 오늘 밥 너무 잘 먹었다.
음, 여기.
돈가스하고. 어이구, 잘 먹는다.
아, 잘 먹었어.
박수 한번 치고. 천천히 꼭꼭 씹고 남어.
응.
어. 오이도 돌래.
오이.
어, 어.
자, 안,
아, 입에 먹고 남어. 입에 있대.
아, 자.
얌얌얌얌. 아이고, 귀여운 것들. <laughs>
이제 돈까스만 남았다.
돈가스, 아니, 너무 많아. 돈가스 조금씩 줘야 돼. 아니, 그 사랑이 다 못 먹어. 조금씩.
두 개만 하면 이거요?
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만. 어, 옳지?
자.
입에, 아니, 입에 꼭꼭 먹고 난 다음에.
네.
꼭꼭, 꼭꼭.
너무 큰가?
그렇지. 조금씩.
자, 자. 이것만.
자, 우리 먹고 목욕 가자.
이거.
응, 그래. 옳지. 그것도 입에 쏙.
자, 아.
아유, 돈가스 잘 먹네. 밥도 잘 먹고.
자. 자.
응, 응, 응. 어이구, 고기도 잘 먹고.
응?
음, 턴턴.
이제 다 먹었다.
아니, 더 먹여. 오이도 먹여.
오이도요.
요런 거 다 끌고 먹여야지.
흥, 네.
사랑아, 이거 누가 이랬어? 손가락 이거. 이거. 누가 그랬어?
커, 커.
누가? 가위가?
한차야, 밥 먹어야지. 이따 여기 보자.
응, 자, 내려와서 먹어. 아유, 우리 사랑이가 너무 잘 먹어요. 어, 오빠가 먹여주니까 더 잘 먹네.
No.
인형도, 인형은 못 먹고 사랑이가 얌얌얌 해야 인형도 먹일 수 있어.
또?
음.
엄마.
어, 안 먹어? 꼭꼭, 꼭꼭, 지연아, 꼭꼭 씹으라 그래.
하고.